세계사를 돌아보면 강력했던 제국들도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로마 제국은 천년의 영광 끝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몽골 제국은 유라시아 대륙을 호령했지만 결국 분열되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한 작은 나라가 모든 예상을 뒤엎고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면적은 한반도의 절반에 불과하고 인구는 2,500만 명밖에 안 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즉 북한이죠. 오늘은 이 수수께끼 같은 국가가 어떻게 70년 넘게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국제사회의 제재와 고립 속에서도 어떻게 정권을 이어가고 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1990년대 초 소련이 해체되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북한도 곧 붕괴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가장 든든한 후원국이 사라졌으니 당연한 분석이었죠. 실제로 동구권 사회주의 국가들은 도미노처럼 차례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30년이 넘게 흘렀는데도 북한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1990년대 중반 고난의 행군이라 불리는 극심한 식량난을 겪었고 2000년대부터는 국제사회의 경제 제재가 점점 강해지고 있죠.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권은 오히려 더욱 공고해진 것처럼 보입니다. 3대 세습까지 성공적으로 이뤄냈고 핵무기까지 개발해서 국제사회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체제를 떠받치고 있을까요? 단순히 독재와 탄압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 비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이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헌법 자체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일반적인 민주주의 국가의 헌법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죠. 북한 헌법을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놀라운 조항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헌법 제11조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조선노동당의 영도 밑에 모든 활동을 진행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노동당이 국가보다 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당이 국가를 지배한다는 것을 헌법에 명문화해 놓은 것이죠. 일반적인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국무위원회 위원장에 관한 조항들입니다. 헌법 제100조는 국무위원회 위원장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최고 영도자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102조에는 국무위원회 위원장은 국가의 전반적 사업을 지도한다고 되어 있죠. 한 사람이 국가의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다는 법적 근거가 헌법에 명문화되어 있는 셈입니다. 현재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 바로 김정은이죠. 그는 헌법이 보장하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도 견제와 균형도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1인 독재 체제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자신들을 민주주의 국가라고 당당히 주장합니다. 국가 이름에도 민주주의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고 실제로 선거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죠. 1948년 건국 이후 지금까지 총 14차례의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만 17세 이상의 모든 주민에게 선거권이 주어지고 투표율은 항상 99% 이상을 기록합니다. 찬성률 역시 거의 100%에 가깝죠. 2019년 제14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에서는 투표율 99.9%, 찬성률 100%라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수치만 보면 정말 완벽한 민주주의 같아 보입니다. 전 세계 어떤 민주주의 국가도 이런 높은 투표율과 지지율을 기록한 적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실제 선거 과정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모습이 드러납니다. 가장 큰 문제는 투표 용지에 단 한 명의 후보자 이름만 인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전혀 없죠. 찬성한다면 그대로 투표함에 넣으면 되고 반대한다면 후보자 이름에 줄을 그어야 합니다. 문제는 연필을 집어드는 순간 주변 사람들이 모두 알아챈다는 점입니다. 투표소 분위기상 반대표를 던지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목숨을 걸고 반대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선거일 아침이 되면 주민들은 충성심을 과시하기 위해 일찍부터 투표소 앞에 줄을 섭니다. 투표 자체가 하나의 정치적 행사가 된 것이죠. 투표에 참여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체제에 대한 불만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국 자유로운 선택권이 전혀 보장되지 않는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한 셈입니다. 민주주의의 외형은 갖추고 있지만 내용은 완전히 비어있는 껍데기 민주주의인 것이죠. 북한이 체제 안정성을 유지하는 또 다른 핵심 요소는 바로 선군 정치입니다. 말 그대로 군대를 앞세운다는 뜻으로 모든 것을 군대 중심으로 운영한다는 정책이죠. 이 정책은 김정일 시대부터 본격화되었는데 군대야말로 체제의 마지막 보루라는 인식에서 출발했습니다. 북한의 인민군은 단순한 군대가 아니라 김일성이 일제강점기 때 이끌었던 항일무장투쟁의 후계자라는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1989년 루마니아에서 일어난 민주화 혁명은 북한 지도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독재자 차우셰스쿠가 국민 시위를 진압하라고 명령했지만 군대가 오히려 시민들 편에 서면서 정권이 순식간에 무너졌죠. 차우셰스쿠 부부는 결국 처형당했습니다. 이 사건을 지켜본 북한은 군대가 등을 돌리면 정권이 끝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국민 생활이 어려워져도 군대만은 절대 포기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김정은 역시 이런 정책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핵무기 개발에 엄청난 자원을 투입하고 병역 기간도 남성 10년, 여성 8년으로 세계에서 가장 길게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정작 군인들의 생활 여건은 매우 열악합니다. 식량 배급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굶주린 군인들이 민가에 침입하는 일이 빈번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군 정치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군대조차 제대로 관리되지 못하고 있는 셈이죠. 하지만 적어도 체제 전복을 막는다는 목표만큼은 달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독재 체제가 오래 지속되려면 권력 집중과 동시에 권력 분산의 묘수도 필요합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권력을 집중시키되 그 아래에서는 누구도 이 인자가 되지 못하게 견제하는 것이죠. 북한에서는 김정은 다음 가는 명확한 이 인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김정일에서 김정은으로 권력이 넘어가는 과정에서 당시 실세였던 장성택이 잠시 이인자 역할을 했지만 결국 김정은에 의해 제거당했죠. 김정은은 권력 핵심부에 여러 명의 정치국 상무위원을 두고 서로 견제하게 만듭니다. 누구 한 사람이 너무 강해져서 자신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균형을 맞추는 전략이죠. 권력 투쟁으로 인한 체제 불안을 원천 차단하는 이런 방식은 독재 정권 유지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최고 지도자 아래 여러 세력이 경쟁하면서도 어느 누구도 1인자를 넘볼 수 없는 구조를 만든 것이죠. 이는 조선시대 왕권 강화 정책과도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신하들끼리는 치열하게 경쟁하게 하되 왕권에는 도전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북한 체제의 진짜 비밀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촘촘한 감시 시스템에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를 완전히 박탈하면서 동시에 저항의 싹을 원천 차단하는 무서운 장치입니다. 유아기를 제외한 모든 주민이 반드시 어떤 조직에 소속되어야 합니다. 초등학교 2학년부터 가입하는 조선소년단을 시작으로 나이와 직업에 따라 다양한 조직에 들어가게 되죠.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동맹, 조선직업총동맹, 조선농업근로자동맹, 조선민주여성동맹 등이 대표적입니다. 직장이 없는 사람들도 인민반이라는 주민조직에 강제로 가입됩니다. 이런 조직들의 표면적 목적은 사상교육이나 사회봉사지만 실제로는 상호감시가 핵심 기능입니다. 조직 구성원들은 서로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시하고 의심스러운 언행이 발견되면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동료를 밀고 하는 것이 충성심의 증거가 되는 셈이죠. 이런 환경에서는 불만을 표출하기는커녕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조차 위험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조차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통신수단에 대한 통제도 철저합니다. 휴대전화는 있지만 인터넷 접속은 극도로 제한되어 있고 국경을 넘는 통화는 모두 감청 대상입니다. 국내 이동도 자유롭지 못해서 다른 지역으로 갈 때는 반드시 통행증이 필요하죠. 특히 평양으로의 이동은 매우 제한적이어서 특별한 허가 없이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런 제약들이 겹쳐지면서 조직적인 저항이 싹트기 어려운 사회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정보의 자유로운 유통이 차단되고 사람들 간의 연대도 불가능해진 것이죠. 일반 경찰과 별도로 운영되는 비밀경찰 조직도 체제 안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1973년에 독립된 이 기관은 정치범 색출이 주요 임무입니다. 비밀경찰관 한 명당 50명의 정보원이 배치되어 있고 정보원 한 명은 약 2조 명의 주민을 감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주민 2조 명당 1명꼴로 감시자가 있다는 뜻이죠. 이들은 일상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직장 동료, 이웃 주민, 심지어 친척 중에도 정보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가 정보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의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정치범으로 분류되면 악명 높은 관리소, 즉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집니다. 특히 완전 통제구역으로 분류되면 다시는 사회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연좌제 적용으로 가족 전체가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사람의 잘못으로 3대까지 처벌받는다는 원칙이 있어서 개인의 일탈은 곧 가족 전체의 몰락을 의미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웃집이 텅 비게 되면 주변 사람들은 그 의미를 본능적으로 알아챕니다. 이런 일들이 일상적으로 벌어지면서 주민들 사이에 공포감이 뿌리내리게 되는 것이죠. 북한의 이런 시스템은 독재국가 운영 측면에서 보면 정말 정교하게 설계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법적 정당성, 군사력 의존, 권력 분산, 전방위 감시, 공포 정치까지 모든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체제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하나의 장치만으로는 불완전하지만 이 모든 것이 결합되면서 강력한 통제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정밀한 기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체제 유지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인권 유린은 말할 것도 경제적 비효율성도 극심합니다. 주민들의 창의성과 자발성이 억압되면서 사회 전체가 활력을 잃고 있죠. 국제사회의 제재와 고립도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핵무기 개발로 인한 제재는 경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고 코로나19 이후에는 국경 봉쇄로 중국과의 교역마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지속 가능하지 않은 시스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단기간 내에 자연 붕괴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아 보입니다. 70년 넘게 구축해온 통제 시스템이 워낙 견고하기 때문이죠. 외부의 강력한 충격이나 최고 지도자의 급작스러운 변화가 없는 한 현재와 같은 상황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화는 있겠지만 급격한 전환보다는 점진적인 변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북한은 실패한 국가이면서 동시에 독재 체제로서는 성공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행복이나 경제 발전 측면에서는 완전한 실패작이지만 기득권층의 권력 유지라는 목표만큼은 확실히 달성하고 있으니까요. 이는 우리에게 민주주의와 자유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반면교사이기도 합니다. 한번 잃으면 되찾기 어려운 것이 바로 자유이고 인권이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